주당순자산 BPS. 회사는 여러 가지 자산을 갖고 있습니다. 부동산, 공장, 기계, 각종 보유물품과 돈 등이 자산이 되죠. 그리고 갚아야 될 돈이나 돌려줘야 할 것 부채라고 하죠. 그리고 가진 것인 자산의 총합에서 결과적으로 타인의 것인 부채 총합을 빼면 순수하게 회사 것인 순자산을 알 수 있습니다. 순자산이란 회사가 모든 걸 갖다 팔고 갚을 것을 다 갚았을 때도 남는 액수라고 볼 수 있죠. 예를 들어 내가 이 회사의 주식 1,000억을 모두 사서 갖고 있고 만약 당장 회사가 곧 망한다고 봅시다. 그때 회사가 가진 순자산을 모두 내다 팔고 빚 갚고 하면 800억을 현금으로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럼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내가 가진 이 회사의 주식으로 최악의 경우에도 800억은 되돌려 받는다는 뜻입니다. 이런 개념에서 회사가 가진 순자산을 돈으로 모두 바꿨을 때 주식 한 장당 얼마나 되돌려 받을 수 있나로 따져보는 평가 방법입니다. 갚아야 할 것을 제외하고 정말 가진 가치로 평가하니 빚을 제외한 탄탄한 회사를 찾는 기준이 BPS겠죠.